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역줄기 볶아 보겠습니다. 미역줄기 한번 씻어서 물에 담가 놓은 건데요. 미역줄기가 워낙 짜서 물에 한두 시간 담가놔도 소금기가 잘 안 빠지더라고요. 물에 한두 번 씻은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소금기를 빨리 빼고 싶으면은요, 끓는 물에 한두 번 데치면 소금기가 금방 빠진답니다. 대파를 일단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쪽파 있으면 쪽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빨간 고추는 길게 썰어서 씨를 넣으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씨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미역줄기 크기처럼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 팔팔 끓는 물에 미역줄기를 넣고 뚜껑은 닫지 마세요. 비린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한두 번 팔팔 끓어오르면은 꺼내주세요. 팔팔 끓였는데도 그래도 짜면 물을 버리고 다시 한 번 더 끓여주세요. 두 번 정도 하면은 간이 좀 싱겁게 될 거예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한 손가락 길이 정도.
저는 처음에 식용유를 넣지 않고, 음, 식용유를 넣지 않으면 타니까 종이컵으로 물 반 정도 넣어주세요. 맨 나중에 참기름을 많이 넣어서 고소하게 먹을 건데요. 지금 식용유를 넣어버리면 느끼할 것 같아서요. 안 넣겠습니다. 대파, 고추, 마늘을 넣고 볶다가 간을 보고 좀 싱겁다 싶으면은 그때 진간장으로 간을 좀 해주세요. 미역줄기는 뜨거운 물에 한두 번 데쳤기 때문에 많이 볶지 않아도 되고 양념만 배도록 조금만 볶아도 됩니다. 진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참기름을 많이 듬뿍 넣어주시고 참깨로 마무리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미역줄기 볶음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